하나 남깁니다. 제가 일 학년 때였나?
오늘 사연 왜 이렇게 말어?
그때쯤에 친구 세 명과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장난으로 고백을 한다고 내기를 걸었어요. 하지만 제가 내기에서 졌고 아는 여자한테 장난으로 고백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아는 여자한테 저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걔가 받으면은 마지막에 마지막에 장난이라고 하려고 했는데 아니다, 나 너 좋아했다 라고 말을 했어요.
끝날 기미가 안 나네.
갑자기 여자친구가 생겼지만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 뒤에 있던 친구가 그걸 보고 다른 친구들한테 다 소문을 냈죠.
오늘 프리엄 팬티까지 먹었네.
아! 그 일만 생각하면 현타 오네요. 아직까지도 친구들한테 놀림받고 있습니다. 이거 사연 낭독, 이거 사연 그 등록해주신 분, 그 여자친구한테, 그 친구 여자한테 이제 고백을 했잖아요. 고백을 했고, 고백을 받아서 사귀게 된 거잖아요. 그쵸? 그 혹시 그 여자분은요, 내기에 져가지고 고백했다는 거 알고 있나요? 어, 절대 말하면 안 돼요. 알겠죠? 근데 친구가 소문을 냈군요. 아무튼 이왕 이렇게 돼가지고 사귀게 된 거 그 여자친구한테 최선을 다해주세요.
완전 나쁜 놈이네 키키으.
알겠죠?
내 페나는 오늘 길렀다.
<laughs> 좋아요. 여기까지. 자, 여러분 제목 추천 부탁드릴게요.
스스스스.
제목 뭘로 할까 얘들아?
으.
제목 추천 받겠습니다. 여친 개이득이라고요?
여친 게이득.
그러니까 우연히 내기를 하다가 내기에 져가지고 고백을 한 게 진짜 여자친구를 사귀게 된 계기가 됐네요.
어때? 여친 게이득.
제목 추천. 개이득이라고요? 잠깐만. 어, 내기, 내기에 져가지고 고백을 했는데 개이득?
키키. 키키으.
아, 이거 좀 그런가? 이상희씨님 적당한 제목이 있을까요?
노렸다. 키키으.
노렸다고? 여친 개이득? <laughs> 좋아, 여기까지.
여친 게이득 미치 키키으.
자, 올리겠습니다.